Let's go go go!
Like the crack of the whip, I snap attack, front to back, in this thing called rap. Digging like a shovel, rhyme double on a heavenly level. Bang the bass, turn up the treble.
여러분의 고민을 시원하게 날려드릴 닥터H의 Q&A 시작해볼까요?
Radical mind day and night all the time. 714, wise the
아, 서두르라니까.
또 늦었어, 늦었어.
아, 자기야, 자기야. 가방 가져가야지.
아, 맞다, 맞다.
아, 진짜 얼른 가, 얼른. 아, 참, 자기야, 그리고 당신 오늘 조심해야 돼. 어제 꿈이 좀 어수선하더라고. 당신 이렇게 찾던데. 아, 아무튼 좀 찜찜해.
아니, 꿈은 반대라잖아. 아니, 걱정하지 마, 어? 걱정하지 마.
그래?
응.
아, 그래. 잘 갔다 와.
아, 오늘따라 버스 정말 안 오네. 심심한데 게임이나 할까? 오. 예. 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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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니야. 뭐야? 결제됐다고? 아, 미치겠네. 아, 그걸 터치한 게 아닌데. 아, 진짜.
모바일 게임을 하던 성찬 씨, 게임 캐시를 구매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으나 실수로 55,000원을 결제. 바로 결제 취소하려 하니 게임 회사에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
<laughs>
이거 당신 휴대폰이지? 이거 애가 갖고 놀고 있잖아. 못 갖고 놀게 하라니까.
아니, 애가 갖고 노는데 무슨 일이. 뭐야? 33,000원? 게임 아이템? 이게 뭐야?
아이가 갖고 놀다가 게임 아이템을 33,000원에 결제한 사실을 안 성찬 씨. 바로 연락해 취소 환불해 달라고 했지만 거절당하고 마는데,
내가 조심하라고 했지?
아니, 이게 뭐 내 잘못인가? 아, 정말 오늘따라 왜 이러는 거야? 아, 저는 이럴 때 어떻게 되죠? 도와주세요.
휴대폰에 이미 게임 아이템을 다운로드 받은 경우에는 전자상거래법에 따르면 청약철회 불가 사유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게임 사업자 측에서는 게임 아이템에 대해서 다운로드 비용 환급을 할 법적 의무는 없습니다. 이는 인터넷 게임에서 인터넷 게임 아이템이 청약철회 가능한 것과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게임 아이템에 대해서 모바일 게임 아이템에 대한 청약철회 불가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소비자분들께서는 주의를 기울이시고 구매하실 때 한 번 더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이처럼 모바일 게임으로 인한 피해만 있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모바일 게임 말고도 다양한 피해 사례들이 있는데요. 사업자가 금지하는 행위를 했다는 이유로 계정 이용이 정지되거나 압류되는 경우로, 이렇게 되면 소비자는 게임 이용 요금과 현금 캐시로 구입한 아이템도 돌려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자신 스스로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는 방법, 바로 아이핀과 OTP입니다. 아이핀이란 회원 가입 시 필요한 주민등록번호와 중요한 개인정보 대신에 아이핀만 기입하면 자동으로 인증받을 수 있는 서비스. 어떻게 발급받냐고요? 여기 한국인터넷진흥원 아이핀 홈페이지를 이용하시면 손쉽게 아이핀에 대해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개인정보 지킴이 바로 OTP입니다. 일회성 패스워드를 제공하고 자동으로 소멸되는 방식의 서비스인데요. OTP를 어떻게 발급받고 사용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금융보안연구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또 온라인 게임 서비스 경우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을 보면 사업자가 판매하는 유료 아이템을 소비자가 구입한 후 7일 이내 청약 철회를 요구하는 경우 유료 아이템 구입 가격을 환급하도록 규정되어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떠세요? 이번 시간 인터넷 모바일 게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닥터 H는 궁금하고 알고 싶고 도움이 필요한 소비자 여러분 옆에 항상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안녕!
영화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영화 관람권 다들 구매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영화 관람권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 소비자의 경우를 보면 영화 관람권 30매를 구입한 소비자가 사용 기한까지 사용하지 못해 사용 못한 표 10매에 대한 90%의 금액을 환불하거나 관람권으로 교환을 요구했는데요. 판매자 측은 자신들이 파는 영화 관람권은 상영관 입장권으로 교환할 수 있는 교환권에 불과하고 안내문상의 앞면에 기재된 사용 기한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본권은 현금으로 환불할 수 없다라고 표시했다는 이유로 교환을 거부했는데요. 그렇다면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판매자 측에서는 교환권에 불과하다고 하지만 이 영화 관람권으로 영화 한 편을 골라 관람할 수 있다는 것으로 보아 상품권에 해당합니다. 상품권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을 보면 상품권의 상환 거부 시 권명 금액의 100분의 90에 해당하는 현금 또는 물품, 용역의 상환 의무 이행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경우 판매업체가 열매에 해당하는 금액의 90%를 돌려줘야 된다는 것이겠죠. 지금까지 유효기간이 지난 영화 관람권 때문에 마음고생하셨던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앞으로는 영화 관람권, 교환권이 아닌 상품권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